17번 반복 시행의 문제인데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2 이하, 그러면 3분의 1의 확률이 되겠죠. 그때는 x축 양의 방향으로 3만큼, 그때의 횟수를 n이라고 하고, 그리고 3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3분의 2가 되겠죠. 그래서 그때는 y축 방향으로 1만큼 가는데 그때 15번 반복 시행을 하니까 이때는 15 빼기 n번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좌표를 나타내 보면은 3n 하고 15 마이너스 n이라는 좌표에 이르게 될 텐데, 그런데 이때 3x 더하기 4y는 0이라는 직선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때 거리는 루트 3제곱 더하기 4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3 곱하기 3n 더하기 4 곱하기 15 마이너스 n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데, 이게 5분의 9n 더하기 60 빼기 4n 절대값인데, 이러면은 5 하고 나서 5n 더하기 60의 절대값이면 이거는 모두 다 양수니까 n 더하기 12가 나오게 되겠죠. 이때 거리를 확률 변수로 쓰라고 그랬으니까 x가 n 더하기 12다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러면은 여기 실질적으로 n이라는 것은 n은 이항분포 15의 3분의 1짜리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 2의 x를 구해 보면은 이거 평균, 그러니까 이항분포의 평균 해서 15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12 이렇게 되니까 이게 17이 나오게 되겠죠.